청첩장이다. 아, 깔끔스. 깔끔하네. 어, 뭐야? 와, 뭐야, 나 진짜 몰랐어.
선물용 마카롱 한번.
나와도 돼? 얼굴?
야? 안녕하세요. 아, 네, 여기 마카롱 한번 보세요.
어, 아니, 저, 저, 저 온다고, 나 진짜 몰라.
어.
말도 안 해주고, 대박이다. 헉, 뭐야, 진짜 대박이네?
응, 이거 만든 사람.
헐. 저분께서 직접 만들어주셨다고 합니다. 그냥 친구 카페에 놀러 온 건데, 마카롱 가게 열었대서. 근데, 대박이네. 어때? 저 그림 누가 그려줬어? 이거 우리 팬이 그려준 거야.
오, 이건 뭐야? 조그만 거?
저, 쩡이야.
<laughs> 리액션, 리액션 도둑이다.
이뻐? 이뻐?
이거 일로 누가 그렸어?
오, 너무 예뻐.
우리 팬이 나 이거 그려주신 분.
와, 진짜 잘 그리셨다.
어때?
너무 예뻐요, 언니. 야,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어.
너가 너무 마르게 그려졌는데?
야, 그거 포토샵 안 한 거야.
확실해, 확실해?
진짜로. 진짜 원본.
그지? 이건 일러니까.
오, 오, 여기도 있네. 아, 안 보여. 비춰, 비춰주세요, 여기도.
어, 예, 예, 잘 보여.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야, 이거, 이거 액자 같은 거 걸어놓으면 너무 예쁘겠다.
진짜 잘 그렸다, 진짜. 응.
너네 사진 따로 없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뿌듯하네요, 뿌듯해요.
양진상의 결혼이라니.
야, 근데 사진보다 훨씬 신박하고 예쁘고 좋아.
어, 진짜?
진짜 다르다, 진짜. 어, 뭔가 사진 있는 느낌보다 훨씬 너네 같아.
잘했다. 어.
어, 저 소름 돋아. 아, 어떡해.
음, 식당에 왔습니다.
네, 이동하는 게 없고 그냥 이 자리에서 네네 일 부 결혼식 하고 일 부 끝나고 이제 이 부가 이제 식사 시간인데 그때 뭐 적당한 뭐 저희가 뭘 짜긴 짜야겠지만 아무튼 무슨 뭐 내 거랑 달라.
우리 엄마 아빠. 이렇게. 그러게, 다르네.
나는 처음에 연어 이렇게
저 둘 중에 하나를 고를 겁니다.
그려고 저희가 다음에 할 일도 계속 그런 일들로 하고 있어서
를 곁들일 때는 그럼 뭐 따로 뭐.
여긴 사람이 많이 오나 보다.
<laughs> 엄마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예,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
노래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약간 그런.
아모르 파티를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완전 고급스럽고 너무 예쁘다.
아니, 안 그래도 그 생각을 했어요.
그냥 지금은 약간 이렇게 뒷짐을 쓰시는 네.
완전 달라졌네.
아, 혹시.
음. 턱시도 훨씬 낫다, 진짜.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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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머니도 드레스랑 입을 거면은
훨씬 나은 것 같아.
굉장히 어색하시죠?
멋있네. 응.
어색, 아버님은 조금 클래식한 걸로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음.
예.
<laughs> 아니야예요.
아니요, 아니요,
음.
근데 잘 받으시네요.
음.
화려하게.
이게 되니까.
<laughs> 강석이랑 성격이 너무 똑같으신데? 그지? 어, 저런 장, 저런 거를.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신랑 신부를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식적인 결혼식 행사에 앞서서 사회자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이 영광스러운 결혼식의 사회를 맡게 된 개그맨 김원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어, 양가 어머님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대기하고 계시는데요. 한번 알아볼까요? 두 분 어머니끼리 한번 알아보세요. 네, 아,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 속에 양가 어머니 입장! 네, 양가 어머님 인사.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이죠. 우리 신랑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아, 자, 일단 소감 한 말씀 여쭤볼게요. 신랑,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네. <laughs> 자, 우리 신부님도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네, <laughs> 좋습니다. 아, 이 떨리는, 이 긴장된 이 분위기 가운데 우리 신랑 신부 입장할 때 떨지 말라고 여러분들 힘찬 박수와 환호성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자, 여러분 소리가 작습니다. 박수 힘차게! 우리 친구분들 소리도 질러주시고 신랑 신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하객 여러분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다음은 결혼식의 하이라이트죠. 이 많은 분들 앞에서 지켜야 될, 평생 살아가면서 지켜야 될 약속을 하는 순간입니다. 혼인서약이 있겠는데요.
첫 번째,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맛있는 거 먹으러 지금처럼 계속 같이 가주기.
첫 번째, 내가 너 턱살 좋아서 결혼하는 거 알지? 턱살 볼살 만지고 싶을 때 귀찮아하지 말고 항상 줘야 돼.
두 번째, 강석이가 음식물 쓰레기 평생 담당하기.
혼자 나가는 거 귀찮으니까 항상 같이 나가기.
세 번째, 한 달에 한 번은 일 안 하고 둘만의 시간 가지기.
세 번째, 서로 외출할 때 싸웠더라도 뽀뽀해주고 나가기.
네 번째, 일월 일일마다 서로의 소원 쿠폰 한 개씩 만들어주기.
네 번째, 탈모가 온 내 모습도 사랑해주기.
다섯 번째, 어, 건강, 건강을 서로 지키기 위해 야채 열심히 먹기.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가 서로에게 호감을 느낀 게 서로에 대한 배려, 배려심이 많아서였는데 그 배려심을 둘 다 평생 잃지 않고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지영 아버지 양천석이라고 합니다. 우리 딸이 지혜롭고 참한 사람을 만나 너무 기쁩니다. 착하고 이쁘고 사랑스러운 딸 지영아, 진심으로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항상 고맙고 건강하거라. 사랑한다, 아빠가.
자, 이어서 우리 신랑 측 어머님께서 또 덕담을 준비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신랑 엄마입니다. 여러 지인들을 이렇게 한자리에 만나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살면서 어렵고 힘든 일도 있겠지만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행복한 부부로 늘 오늘 같은 마음으로 평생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양지영, 서강석 축하한다.
지금도 보고 있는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가슴 뛰게 만든 내 사랑은 너야, 그래 항상 너야. 들어줘. 그저 원하게 하는 말이 아니야. 너밖에 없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최고입니다.
네, 아, 아주 멋진 축가를 불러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 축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 박자에 맞춰서 박수 부탁드릴게요.
너희 둘이 나란히 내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보았을 때 지금에 와서 하는 말이지만 이렇게 될 줄을 알았어.
입이 너무 닮아있는 너희 정말 웃는 모습도 정말 똑같아. 찡그리는 표정도 비슷해. 정말로 인연인 것 같아.
두 사람이 행복하길, 두 사람이 영원하길, 두 사람의 내일에 이 노래를 불러봐요.
좋겠다.
이 위기에 걸렸어요.
좋겠다.
이런 모습 처음이야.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기를 바래요.
어, 이렇게 좋은 날 누나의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저희가 노래 부르는 동안 같이 박수 쳐주시면서 같이 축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나, 어, 강석이가 결혼 축하해요. 두 사람 성격 내가 아는데 안 싸우고 지낼 리가 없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면 즉각 사과하기를 바래.
그 사람의 내일에 이 노래를 불러봐요. 좋겠다. 함께 눈 뜰 수 있어서 좋겠다. 함께 꿈꿀 수 있어서 달콤한 꿀 같은 하루하루가 이루어지기를 바래요.
좋겠다.
이 위기에 걸렸어요.
좋겠다.
이런 모습 처음이야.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기를 바래요.
죽겠다 정말 부러워 죽겠다. 좋으냐 해보니까 좋으냐. 달콤한 꿀 같은 솔로 생활은 오늘 이걸로 끝이야. 축하해 양지영과 서강석, 축하해 우리 맘 모아서. 상상도 못할 축하를 너희에게 안겨줄게. 감사하면서 받아라. 사람 행복하기. 결혼 축하해요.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 사랑하는 우리 내 아들 딸들 꼭 안아주세요. 예, 어머님 아버님 예, 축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아버님도 한번 꼭 안아주시고요. 자, 우리 어머님도 사랑스러운 딸 한번 꼭 안아주십시오. 네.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어머님 아버님 사랑스러운 네, 딸 며느리 한번 꼭 안아주십시오. 네, 우리 아들도 네, 감사합니다. 뭐 키스도 안 하고 결혼하진 않겠죠, 그죠? 평소에 두 사람이 하던 대로 사랑스러운 키스 십 초. 자, 준비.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버님, 보세요.
내 아들이 얼마나 잘하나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네. 저 우리 신부측 아버님 잘 안 보이죠? 이 방향을 좀 틀어드릴까요? 네? 조금만 움직여 봅시다. 우리 신랑 신부 조금만. 그렇지. 자, 잘한다. 아유, 이 정도로 사랑합니다. 예. 칠, 팔, 구, 십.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멋진 신랑과 아름다운 신부 행진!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결혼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결혼해서 강석님하고 또 행복한 결혼 생활,
더 좋은 사랑 오래오래
알콩달콩 평생 행복하게 사세요.
아들, 딸 많이 낳고
앞으로도 행복한 나날들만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결혼 축하해.
축하드립니다, 누나.
너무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결혼 축하드려요. 와! 축하합니다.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요. 언니 오빠 너무 축하해요.
결혼 축하해.
뜨방 화이팅.